불과 얼마 전에 드린 예배에 들었던 말씀이기 때문에 잊지 않으셨겠지만 혹시나 잊으셨을까 봐 화면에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들려주셨던 말씀, 마태복음 6장 말씀을 통해 들려주셨던 말씀 세 가지 화면에 보일 거예요. 우리 같이 크게 읽어봐요. 시작. 아무 걱정하지 말아라. 전능하신 주 하나님을 믿으라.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는 오늘을 살아라. 이렇게 세 가지 주제로 말씀을 주셨죠. 우리는 이 말씀에 아멘 아멘 화답하며 결단하고 선포했습니다. 어떻게 해요? 주님, 아무 걱정하지 않겠습니다. 주님, 전능하신 주 하나님을 믿습니다. 주님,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는 오늘을 살겠습니다. 아멘. 저만 결단하고 선포했던 거 아니죠? 여러분 다 은혜 충만하셔가지고 아멘 막 함께 하셨는데요. 그런데 이 우리의 결단이라는 것, 그리고 이 세 가지의 다짐이라는 것이 결코 메아리에 그치지 않고 정말 땅에 떨어져서 아무것도 아닌 사람의 말처럼 되지 않고 정말 열매를 맺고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귀한 생명들에게 유익이 되고 저희들에게도 더할 나위 없는 만족과 기쁨이 되게 하는 강력한 무기가 하나 있습니다. 아무 걱정 근심 하지 않게 만드는 무기. 전능하신 주 하나님을 믿는 것에 확실한 증거가 되는 무기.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며 오늘을 살 수 있게 하는 무기. 아, 여기저기 전쟁이 지금 난리인데 전쟁 용어를 써서 죄송하다 싶긴 한데 어쨌든 그래야 좀 우리가 확실하게 좀 받아들일 수 있을 것 같아서, 자, 제가 말씀드린 이 무기는 과연 무엇일까요? 열쇠라고 할까요? 키 무엇일까요? 한번 여러분 다 아시고 있을 것 같습니다. 한 단어고 두 글자고 초성이 기역으로 시작합니다. <laughs> 맞으셨습니다. 바로 감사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해볼까요? 감사. 그렇습니다. 감사가 걱정을 물리치고요. 감사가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는 증거가 되고요. 감사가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는 오늘을 살게 하는 힘이 됩니다. 감사가 걱정, 근심을 물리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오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걱정은요, 불안을 잉태합니다.
불안은 원망을 낳습니다. 그리고 결국 원망은 사망에 이르게 됩니다. 단계를 거쳤지만 결국 걱정이라는 것은 우리를 어디로 이끄느냐? 사망으로 이끈다라는 것이에요. 이 대표적인 사례를 출애굽하며 40년 동안 광야 생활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에서 우리는 이미 보았죠. 출애굽 하나님께서 시켜주실 때부터, 그 순간부터 시작된 그들의 걱정. 더워 죽을까 걱정, 추워 죽을까 걱정, 물에 빠져 죽을까 걱정, 군대 칼에 죽을까 걱정, 목말라 죽을까 걱정, 주려 죽을까 걱정, 이런 걱정 저런 걱정 또 걱정 걱정. 그때마다 한 일이 있었죠. 원망. 얼마나 하나님을 원망하고 얼마나 지도자 모세를 원망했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그 결과가 무엇이었습니까? 걱정으로 불안을 잉태하고 원망을 낳았던 그들의 결과는 사망이었죠. 약속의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그들은 모두는 광야에서 다 사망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걱정은요, 사망을 낳습니다. 그런데 성경의 많은 우리 믿음의 선진들 중에 그들과는 반대로 그 누구보다 크고 두려운 걱정과 근심과 불안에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러나 오히려 감사했던 사람들 기억하시죠? 출애굽한 그 사람들과 똑같은 상황에 놓여서 어쩌면 더 악한 일로 하루하루 사는 것이 정말 지겨웠을 것 같은 사람들의 원망 소리도 이제는 듣다 듣다 정말 귀에 그냥 딱지가 앉을 정도고, 이런 거면 나 차라리 다 뭐 지팡이고 뭐고 지도력이고 뭐고 권위고 뭐고 다 때려치고 다 그냥 어디론가 떠나고 싶다고 생각했을 모세, 모든 것을 다 원치 않았지만 생각지도 못했지만 다 정말 빼앗겨버린 욥, 사랑하고 또 사랑했던 아들의 쿠데타로 미친 사람처럼 광야를 떠돌며 살 수밖에 없었던 다윗은 어떻습니까? 사자굴에 던져졌던 다니엘은 어떻습니까? 저 멀리 침략해 들어오는 강력한 제국의 말발굽 소리에 땅이 흔들리는 것을 느끼면서 두려워했던 그 하박국은 또 어떻습니까? 정말 구름같이 허다한 믿음의 우리 선진들의 모습들이 어땠습니까? 그들 모두는 참으로 그 걱정과 근심과 불안함에도 불구하고 주님께 감사했다는 것이죠.
걱정에 얽매인 죽음의 삶이 아니라 걱정과 근심을 떨쳐버린, 물리친 기쁨과 승리와 영생의 삶을 영위했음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주님께 드리는 감사가 우리의 걱정과 근심을 물리칩니다. 여러분, 걱정 물리치고 싶으시죠? 걱정 물리치고 싶으시죠? 어떻게 하면 물리칠 수 있다고요? 감사하십시오. 주님께 감사하십시오. 그 주님께 감사함의 강력한 위력을 2024년 경험하시는 우리 모두가 될 줄로 믿습니다. 경험케 해주시는 우리 주님의 은혜가 우리 모두의 것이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는 감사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확실한 증거다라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누가복음 15장에서 그 10명의 나병 환자들을 고치시는 장면 여러분 다 기억하시죠? 예수님께서 갈릴리와 사마리아 사이로 이렇게 길을 가실 때 10명의 나병 환자가 저 멀리서 예수님 가까이 하지 못하고 예수 선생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면서 다 외치잖아요. 예수님 그거 외면치 않으시잖아요. 사실 예수님하고 뭔 관계라고 그 사람들이 예수님 그 사람들에게 다 가서 제사장에게 너희들 몸을 보여라. 이 말은 뭐예요? 너희가 나음을 받았다라고 선포하신 거잖아요. 그래 그들은 제사장에게로 가죠. 그런데 가는 도중에 어떻게 되었어요? 다 치유받았어요. 나병이 떠나갔어요. 그들의 몸이 휘어졌어요. 깨끗해졌어요. 그런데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그 후에 그 10명 중에 딱 한 사람, 사마리아 사람만이 가던 길을 멈추고 자기 몸이 나았다는 것을 확인한 즉시 예수님께 되돌아왔어요. 세상을 향한 그 걸음을 예수님의 치유의 은혜를 경험한 즉시로 되돌아왔어요. 예수님께로 되돌아왔어요. 말씀해 보니까 그가 예수님 발 앞에 납작 엎드렸어요. 그리고 예수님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께 감사 올려드렸죠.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잖아요. 10사람이 깨끗해지지 않았냐? 10사람이 다 나음을 받지 않았냐? 그런데 9사람은 어디 갔느냐? 어떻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되돌아온 사람이 이 한 사람밖에 없느냐라고 어떻게 보면 한탄조로 말씀하시죠. 그리고 그 엎드려 감사한 사마리아 사람에게 말씀하십니다. 일어나서 가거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이 말씀의 맥락에서 보면 여기서의 믿음이라는 것 곧 감사야, 감사. 바꿔 말하면 감사가 믿음의 확실한 증거라는 것이에요. 내가 전능하신 주 하나님을 믿습니다 하면서 감사하지 않는 건 거짓말이에요. 거짓말이에요. 믿지 않는 것이에요. 그냥 입발림 뿐이에요. 그때그때 뭔가 하나님께로부터 얻어야 되는, 뭔가를 받아야만 되는, 뭔가를 쟁취해야만 될 때 하는 그냥 거짓말이 되는 것이에요. 전능하신 주 하나님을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감사하십시오. 여러분, 우리의 감사가 우리의 믿음을 세상에 비추는 거룩한 반사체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살아가면서 누가 세상 사람이 누구를 보고 아, 저 사람은 하나님을 믿는구나, 그냥 하나님도 아니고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는구나 라고 속으로라도 생각하겠어요? 감사하는 사람이겠어요? 아니면 맨날 걱정 근심하고 불평하고 불만을 늘어놓는 사람이겠어요? 이거 참 너무나 뻔한 거 아니에요? 우리는 마음에 소원하잖아요. 나도 잘 믿고 싶고 또 누구도 잘 믿게 하고 싶은, 이제 막 믿게 하고픈 마음이 우리에게는 그런 열망이 있잖아요. 열정이 있잖아요. 그런데 감사하지 않는다? 그게 엄청난 모순이 되는 것이죠. 우리 사랑하는 익수스 가족 여러분, 2024년 새해 주님께 감사함을 통해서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는다 하는 여러분의 믿음을 확실하게 증언하시고 증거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감사가 바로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게 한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 이루어간다는 건 쉽게 말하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 뜻에 순종하고 복종한다는 이야기입니다. 강조하고 또 강조하지만 하라 하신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고 하지 말라 하신 하나님의 말씀에 복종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드리며 살아가는 사람의 단순하지만 깨끗하고 순결한 특징이에요. 어떤 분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우리 한국 기독교인들의 특징은 하지 말라는 것만 안 하면 신앙이 참 좋고 훌륭한 어떤 믿음의 사람으로 이게 추앙받는 그런 거 있다. 하지 않는 것에 대해서는 별다른 생각을 안 하는 것 같다. 마음을 주지 않는 것 같다. 역시 한탄하시면서 말씀하시더라고요.
지금까지 어쩌면 우리가 하지 말라는 것을 하지 않았다. 술 마시지 말아라. 아, 술 마시지 말아는 아니구나. 술 취하지 말아라. 저 안 취했는데요. 뭐 하지 말아라. 뭐 하지 마. 간음하지 말아라. 저 간음하라. 살인하지 말아라. 저 살인 안 했는데요. 내 이웃에 대해서 거짓 증거하지, 저 거짓 증거 안 했는데요. 그러니까 저는 잘한 건데요. 이런 것들에 만족해 왔다면 이제는 하라고 하신, 사랑하고 섬기고 나누고 베풀고 겸손하고 하라, 하라, 하라 하신 이 명령에 순종하고 순복하고 또 복종함에 큰 믿음의 사람으로의 성장과 성숙을 경험하시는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렇게 감사하고 또 감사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복종하는 것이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드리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오늘 특별히 데살로니가전서 5장 18절의 말씀, 모든 일에 감사하십시오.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여러분에게 바라시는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며 살고 싶으십니까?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드리며 살고 싶으십니까? 감사하십시오. 감사하십시오. 우리의 감사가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 조금씩 조금씩 넓혀가고 확장시켜 나가는 귀한 도구가 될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여러분, 감사가 우리의 걱정 근심을 물리칩니다. 감사하십시오. 감사가 우리 믿음의 확실한 증거입니다. 감사하십시오. 감사가 오늘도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가게 합니다. 감사하십시오. 새해맞이 감사 예배를 드리면서 이 말씀을 듣는 우리가 이제 결단하고 실천하는 일이 있습니다. 드디어 여러분에게 선물로 드렸던 이 보라색의 감사 충전 노트를 사용할 시간이 되었습니다. 다 가져오십사라고 부탁을 드렸고, 댁에서 계신 분들은 요거를 좀 준비해 주십사. 요것이 없더라도 여러분 노트, 작은 노트 준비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폰에 기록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옮겨 적으시면 되고, 굳이 이 노트가 아니더라도 이 노트 다른 거 특별한 거 없습니다. 그냥 무지 노트입니다. 여러분 노트 하나 정하셔서 함께 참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1%에서 시작합니다. 여러분 한번 펴시면 1%, 2024년 1월 1일 날짜를 적으십시오. 깨알같이 많이 적으셔도 좋지만 그렇게 적으면 힘드시니까 일기 쓰듯이 또 기도 제목 적듯이 오늘의 감사, 첫 번째 감사 이 시간 기록하시는 시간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말씀드릴 때 여러분 감사 기록하세요. 그래서 오늘 1%에서 시작해서 100일이 되는 그날까지 우리가 1%, 1%, 1%, 1% 채워가서 100% 완충해 보려고 합니다. 감사로 채워가는 100일간의 시간입니다. 감사로 채워가는 100일간의 시간. 주님께서 감사가 걱정, 근심을 물리침을, 감사가 믿음의 확실한 증거임을, 감사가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감을 경험해가는 우리 모두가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런 믿음으로 여러분이 감사로 채워가는 100일간의 시간 운동에 기쁨과 감사함으로 감격함으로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제 이걸 생각하면서 떠올랐던 게 있는데, 방학 숙제, 일기 이런 거 막 몰아서 쓰지 않을까? <laughs> 이제 시작하는데 너무 그게 이제 저의 기우겠죠? 오늘 시작하셨습니다. 하루하루 한번 여러분 그 감사 노트를 채워가시면서 감사가 말씀 그대로 걱정을 물리치고 우리 믿음을 증언하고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감을 경험하실 수 있기를 축복하고 또한 축원합니다.